잠깐만, 잠깐만.
وريهم
이 손은 그죠? 도망갈 수 없죠 이제. 이걸 앞으로 뛰어? 참을 수 없는데? 그렇지, 그렇지. 참을 수 없지, 참을 수 없지. 아, 참아졌다.
전투를 준비해라.
어떤 비밀이
녀석들 혼쭐을 낼 준비는 됐겠지.
내 정신은 오랜 여정으로 단련되었다네.
저 광물 티어 거쳤냐고요? 저는 그 프리시즌 때 1등급 찍고 그 뒤로 다이아 아래쪽으로
혹시 심해야?
사냥 시작까지 10초.
간 적이 없어요. 가본 적이 없어요.
아, 열폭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다이아도 광물이라고 하면 광물이긴 하죠.
5, 4, 3, 2, 1. 정의를 실현하라.
아무 말도 건드는 게 아니야.
시작됐어.
좋아.
오랜만에 쓰니까 좋구만.
감히 내 신경을 건드렸단 말이지.
사파이어. 1번에 놔야겠는데?
알겠네.
훌륭한 치료였어, 대장.
아니다. 이렇게 놔야겠다.
지긋지긋한 녀석.
훌륭한 치료였어, 대장.
미드 쪽
우리 팀 죽여주는구만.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네.
레벨 조금 밀리네요.
특성을 선택해라.
훌륭하네.
이거 가도 될 것 같은데.
어떤 비밀이
특성을 선택해라.
루비 갈까 에메랄드 갈까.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
루비 갑시다.
야전 시험을 준비해라.
간지럽잖아.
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 단말기를 조작해.
누가 드림을 위하여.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
간지럽잖아.
이걸 위로 가면은
특성을 선택해라.
이렐은 추갑해줘야 되는데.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리고.
너 날 좋아하니? 너무 맛있겠다.
좋아요. 잡았죠? 이게 왜 안 써?
선제야.
아, 끊겼구나. 좋아요. 잡나요? 나이스.
처형했다.
수면 수면 수면.
이연킬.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네.
이건 집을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수악하는 놈들, 아니 사악한 놈들 꺼져라.
그리고 디바가, 그죠? 디바가 밟아줘야죠. 지금 타이커스가 계속 주기적으로 top 쪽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황 자체는 되게 괜찮아요.
오,
간지럽잖아.
친구야, 때마침 잘 도와주었다.
겁나게 무네 진짜 이래.
학형님 어제 한 콘텐츠 주기적으로 하시죠. 그럼 자동 다이어트 되실 듯.
트리글라브 수호자가 작동한다. 조종사와 사수를 배치해서 무기를 시험하도록.
<laughs> 근데 또 같은 교수가 계속하면 재미없잖아요. <laughs> 다른 교수도 초청해보고. 분노 너무 너무 쌓였는데 근데?
특성 선택해라.
포탑은 그냥 최대한 아낄 수 있으면 아끼려고 그랬는데 아끼면 큰일 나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썼습니다. 조금 늦게 썼죠.
뭔가 불길한 예감이
오, 역장.
시험은 끝났다. 이제 결과에 따라 수정을 가할 것이다.
아, 저게 안 되네.
وريهم قوتك.
잠시 내 말 좀 들어.
아이야. 오호. 오, 극장.
어둠이 다가오네. 만화가 부족한.
소를 잡았어야 되는데. 아쉽구만. 아, 점프 까비. 아, 어차피 집행자네. 너프돼도 티어 그대로냐고요? 아니죠. 지금 루비가 너프가 됐기 때문에 사파이어라는 또 다른 보석을 하나 더 갔잖아요.
어둠이 다가오네.
우리 팀 죽여주는구만.
그러면 티어가 같을 수 없습니다. 파괴력 자체는 뭐 지금이 더 좋을 수 있겠지만.
핫바 물결표 일단 방송 나가서 게임 좀 하다가 6시에 방송 켜고 히오스 연습하고 있을게요.
이 멍청이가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도 한 명께 구독권 선물 가니 시청자분들 대기해주세요.
상대도 안 되는 놈이.
알겠습니다. 아쉽네. 1대2 교환. <clears throat>
특성을 선택해.
내 여정은 계속된다.
10초 후에 문제 나갑니다.
교수님으로 불비님 초대하라고요? 근데
적극 단말기가 곧 작동한다.
이제 그 컨텐츠는 저를 떠났어요. <laughs> 저를 떠났습니다.
20에로지 제곱근 12 답은 검색해도 됩니다.
이제는 그 정공주님이 그쪽에서 이제 다른 교수님을 초대를 하셔야죠.
마음에 드는데.
어떤 비밀이 우리
저도 그렇게 이제 초대받고 간 거고.
때가 됐다. 단말기를 제어해서 수호자를 부르도록.
뭐라고요?
뭐야 단기 특강이었어.
그죠? 단기죠, 단기. 로그 20 로그 루트 10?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용병들 좀 고용해 볼까?
그죠? 답 10이죠. 왜냐면 로그가 2분의 1 승으로 해서 2분의 1승 쳐가지고 앞으로 내려오면은 20이 절반 돼서 10 되고, 로그는 상용 로그 돼서 10 돼서 없어지죠. 그래서 답은 10입니다.
Thank you.
호스트 연결이 감지되었습니다. 홀로그램 방송을 전송합니다.
어우, 키리사쿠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난민분들 환영해요. 반갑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 손은 그죠? 도망갈 수 없죠 이제.
마음에 드는데.
너무 맛있겠다.
학살의 시작.
난민분들 환영해요. 반갑습니다. 키리사쿠님 <laughs> 호스팅 고맙습니다.
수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팅 보고 알았다고요? 에이, 저 이과인데 상용로그 정도는.
특성을 선택해라.
요거는 기절 갈게요. 아, 말리거스님 정기구독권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치료해줘서 고맙네.
특성 차이 나서 안 오는 것 같죠?
준비 완료. 수호자를 몰고 승리를 향해 가라.
백로 풀이라고? 아, 그러네.
적의 요새를 무너뜨렸다.
저거 백로 풀이면은 투흑특 맞으면 죽는데.
오늘은 치킨 안 시키고 돈을 조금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치킨을 안 드시고요? 이거 top이랑 미드 밀었으면은 뭐 이득 보긴 했네요.
요새를 파괴했다.
그래도 좀 봤네. 뒤로 튀네.
참을 수 없고
감 좋아요, 그죠?
저 요새를 함락시키게. 내 여정은 계속.
회복됐어.
이거 부셔줘. 어, 궁 뺐다. 이러면 개이득이죠? 궁 빼고 우물 깨고.
수호자를 한계까지 밀어붙였군. 잘했다.
여친분이 코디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여친이 없는데 어떻게 코디를 해줍니까?
훌륭한 치료였어, 대장.
잠시 내 말 좀
이거 어떻게 안 될까?
적의 요새를 무너졌다.
다시 한번 싸워볼까?
얼굴 나와서 다른 곳인 줄 알았다고요? 저도 킨지 얼마 안 됐습니다. 캠.
어둠이 다가오네.
잘 싸웠다, 전사들이여.
참을 수 없.
이걸 앞으로 뛰어? 이거 참을 수 없는데? 그렇지, 그렇지. 참을 수 없지, 참을 수 없지. 아, 참아줬다.
وريهم ود 모든 악한 자들의 숙명일지니.
내 여정은 계속된다.
이 멍청이가 죽고 싶은 모양이야.
지식의 힘이라.
사면키에
아, 저 100전을 깨야 되는데.
친구여, 때마침 승리를 향해 계속 밀어붙여라.
계속 밀어붙여라.
하평님은 모니터 뭐 쓰시나요? 1개, 2개, 아니면 21:9 비율인가요?
그 모니터 하나 쓰고 있어요. 비율은 잘 모르겠네.
단말기를 하나 더 준비하겠다.
특성을 선택해라.
내 여정은 계속된다.
승리를 향해 계속 밀어붙여라.
사악한 놈들.
분광도 괜찮고 완보도 괜찮은데
승리를 향해 계속 밀어붙여라.
단말기가 작동한다. 어서 단말기를 확보해라.
분광 갑시다.
사악한 안식은 없다.
좋아요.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리고.
치료해줘서 고맙다.
하파, 6시에 오겠습니다.
아니 몇 시에 온다는 것만 몇 번을 그때 오시면 돼요. 계속 계속 말해주실 필요 없습니다.
놈들의 요새를 부숴버리는 게 어때?
한 녀석.
회복됐어.
훌륭하네.
주사율이요? 주사율 모르겠어요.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
60인가?
계속 도네로 말해줘서 기쁜 합평.
아, 뭐 물론 기쁘긴 <laughs> 하지만 그죠? 기쁘긴 하죠.
수호자 가동. 기능을 빠짐없이 시연하도록.
켈투가 20 됐네요.
사수가 없으면 수호자의 무기는 무용지물이야.
켈투가 20대면은 좀 세지죠, 많이. 좋아요.
너 날 좋아하는구나? 적의 형태를 전해. 무자비. 또 하나 제거해.
그렇지, 그렇지.
수호자가 패배했다. 흥미로운.
켈투 잡으면은 상대 딜이 조금 없을 것 같죠? 뗐지, 뗐지.
사면캐, 자연캐,
드디어 디바 좋은데? <laughs>
승리.
잠시만요. <laughs>